안녕하세요. DS11입니다. 오늘은 공중 볼 컨트롤, 일명 순두부 볼 컨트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공중 볼 컨트롤을 효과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방법, 훈련 꿀팁, 그리고 빠르게 습득 방법, 실전에서 활용 방법 등 이 영상 시청 후부터는 공중볼에 자신감이 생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오늘 순두부 볼 컨트롤을 빠르게 습득하는 방법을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볼을 터치할 때 발을 미리 올려서 볼을 터치하시면 안 됩니다. 미리 발을 올려서 볼을 터치하게 되면 발이 들리는 순간 내 중심과 이 다리는 약간씩 흔들리게 돼 있어요. 볼이 발에 터치해야 될 부위에 정확하게 터치가 안 되고 좀 더 벗어나서 터치가 된다거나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볼 컨트롤이 정확하게 될 수가 없어요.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볼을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? 정확하게 볼이 내 발에 터치가 정확하게 안 돼요. 볼 터치할 때 언제 발을 내미셔야 되냐면 내 허리쯤에 볼이 왔을 때 발을 내밀면 볼이 내려가는 속도에 내 발에 나가는 속도와 타이밍이 맞아서 볼을 정확하게 터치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몸에 전체적으로 힘을 빼시고 볼에서 시선을 떼면 안 돼요. 볼에서 시선을 왜 떼면 안 되냐면 볼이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낙하 지점을 어디에 낙하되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 낙하되는 지점에 발을 뻗어서 정확하게 볼을 터치해서 컨트롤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는 볼에서 시선이 떼지면 안 돼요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볼이 발 어느 부위에 터치해야지 정확하게 볼 컨트롤을 할 수 있는지, 자, 터치되는 부위를 알려드릴게요. 볼을 발 어느 부위에 터치해야지 부드럽고 정확하게 순두부 볼 컨트롤을 할 수 있냐면요. 지금 보이는 여기 발가락, 지금 움직이죠? 여기 발가락, 그리고 여기는 위에 발등, 볼록 튀어나온 부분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 발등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서 이 발가락으로 연결되어 있는 여기 곡선 라인, 살짝 패여 있는 부분 있죠? 곡선 라인. 여기 이 부위에 컨트롤을 해주시면, 이 부위에 볼을 터치하시면 볼이 부드럽고 정확하게 컨트롤이 됩니다.
첫 번째 훈련에서는 볼을 머리 정도까지 올리셔서 볼을 터치해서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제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. 첫 번째 훈련에서 볼을 터치하고 나서 볼이 내 몸에서 멀리 벗어나지 않도록 컨트롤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두 번째 훈련 단계입니다. 두 번째 훈련 단계에서는 첫 번째 훈련에서보다 볼을 좀 더 높이 올리셔서, 이제는 실전처럼 볼을 높이 올리셔서 볼 컨트롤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. 세 번째 훈련 단계입니다. 첫 번째랑 두 번째 훈련 단계에서 볼 터치에 대한 감각을 충분히 익히셨다면 세 번째 단계부터는 좀 더 실전과 비슷한 환경 속에서 훈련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세 번째 훈련 단계에서는 볼을 자유롭게 올리신 후에 내가 이동하면서 볼을 컨트롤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훈련 효과를 두 배로 향상시킬 수 있는 훈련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여태까지는 저희가 볼을 올려서 볼 컨트롤 하는 것까지만 연습을 했다면, 지금부터는 지금 여기 콘이 4개가 있거든요.
볼 컨트롤 이후에 4개의 콘을 빠르게 드리블 하셔서 연결시키는 것까지 연습하시면 더욱더 훈련 효과를 향상시킬 수 있거든요. 이유가 뭐냐면, 볼 컨트롤 이후에 다음 동작까지 연결시켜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, 실전 경기에서 볼 컨트롤 이후에 수비수들의 빠른 압박 또는 빠른 볼 처리가 필요할 때 몸에서 자연스럽게 기억을 해서 자연스럽게 다음 동작이 바로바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볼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볼 keeping 능력도 좋아지고 볼 소유 능력도 좋아집니다. 거기에 볼 처리 능력까지 향상되니까 나아가서는 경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.